주안의 만나 일월 사일 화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으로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질문에 대해 사람들은 다양하게 답들을 합니다. 음, 정말 그 답들을 보면 신기한 것들이 많아요. 어, 대학 시절에는 뭐 물 위를 걷는 사람, 뭐 기적의 사람, 가난한 자의 대변자, 혁명가 등의 대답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의 대답을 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 어느 정도 관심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보통은 별 관심이 없어요. 사 대 성인 중 한 명 정도로만 알고 있고 한 종교의 대표 정도로만 알고 있고 잘 모릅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는 요한이 제자들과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에 대한 증언을 하는 장면이 나와요. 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저분이 어떤 분이신가? 이십구 절 말씀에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하는 그 표현을 합니다. 이 표현은 그 다음 날에도 이어집니다. 삼십육 절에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자, 요한이 말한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는 이 예수님에 대한 표현, 이 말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는 뭐 가축, 뭐 하얗고 예쁜 존재 뭐 그런 것입니까? 아니죠. 이것은 구약의 잔혹한 희생제사에 기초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맡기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림자로서 희생제사라고 하는 그 의식을 맡기셨어요. 사람이 죄를 지으면 그 죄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이 죄는 말로 하는 죄, 행동으로 하는 죄, 더 나아가 신약에서는 생각으로 동기만 가지고 있는 죄도 역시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근원적으로는 이미 죄와 사망 속에 속한 자로서 죄를 낳을 수밖에 없는 그 신분이 인간의 그 한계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이 죄에 따른 그 처벌을 피하는 방법을 제시하셨는데요. 그것이 대속의 원리입니다. 즉, 내가 아닌 다른 존재가 나 대신 나의 죄값을 지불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내가 용서를 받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이 대속의 원리를 따라 양과 소와 염소가 각 사람을 대신하여서 죽었습니다. 나의 죄로 인하여 이 동물이 대신 죽임을 당하고 내가 그 죄에서 용서함을 받아 자유하게 되는 것이에요.
이에 대한 연장선, 아니 완성의 개념에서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 표현하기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말합니다. 즉 예수님께서 나뿐 아니라 이 세상의 죄를 대신하여 제사로 죽으실 희생 제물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어린 양이 흠이 없어야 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죄가 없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혈통을 따르지 않으시고 동정녀에게서 나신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또한 죽을 수 있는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완전한 희생제물의 요건을 갖추셨어요. 죽으실 수 있는 인간의 몸으로 오신, 그러나 죄가 없으신 완전한 인간이자 완전한 하나님인 유일한 존재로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 사이에 거닐고 계신 것입니다. 요한은 그것을 보고 알았습니다. 아, 저분이 나의 죄를 대속해 주실 분이시구나. 저분으로 인하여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는 것이구나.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 속에서 표현하신 대속의 큰 역사가 저분으로 말미암아 실현되게 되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자기 자신뿐 아니라 예수를 믿는 모든 자의 구원자 되시는 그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제도 이야기를 나눴지만 이러한 신앙 고백 아래에서 요한은 철저하게 스스로의 위치를 예수님 아래로 들어갔습니다. 자신의 제자들 중에서 두 명이 예수님을 따라가도 개의치 않았어요. 그것이 인간적으로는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러나 나의 구원자에게 유익이 되는 것이라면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정확하게 알고 나와 예수님의 관계를 명확하게 인식하는 사람들의 삶의 태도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나의 죄를 짊어지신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인식하고 있습니까? 혹시 나의 유익에 따라 수월한 모습으로, 그냥 나에게 유리한 모습으로 예수님을 변형시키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에 대한 별 생각 없는 그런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 즉 나를 구원하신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나의 모든 생각과 행동이 이 신앙 고백 안에 속해야 합니다. 이것이 원래 우리가 있어야 하는 위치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시동이 걸리고 점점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매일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올바르게 고백하고 그 안에서 주님의 종으로 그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나를 위해 희생제물로 죽으셨던, 그러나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또한 부활을 선물하신 예수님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서 사랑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